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도리입니다. 들어오세요. 네, 오늘은 여기 다낭 현지에 이제 스테이크 집에 와봤습니다. 혹시 아직도 바빌론 스테이크 가시나요? 그러면 제가 오늘 제대로 된 소개해드린 겁니다. 바빌론 스테이크 같은 데서 너무 관광지라서 많이 알려졌는데 오늘 소개해주신 맛집은 다낭의 보스테이크입니다. 네, 한번 입구를 한번 펼쳐주십시오. 네. 일단 여기는 스테이크 진짜 맛있고요. 네. 바빌론 스테이크나 이런 데는 너무 관광지에 많이 알려지다 보니까 비싼데 여기는 저렴한 가격으로 배불리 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따라오시죠. 진짜 여기 앉을까요? 아, 여기다 앉아. 여기 앉으시죠. 자, 앉으세요. 아, 가게 분위기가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네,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진짜 약간 레드 소파랑, 네, 인테리어도 아주 멋져요. 와인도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일단 여러분 메뉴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스테이크하고 그 다음에 샐러드 종류들하고 콤보, 뭐 엄청 많아요. 일단 메뉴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보시면 파스타도 파는데, 보자. 스테이크 굽기가 다양합니다. 아무거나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기본적으로 콤보, 스테이크 콤보, 스테이크랑 스테이크 140g하고 스프, 그 다음에 디저트 이렇게 해가지고, 와, 여러분 가격 16만 9천 동입니다. 한국 돈으로 약 8,000원 정도고요. 와, 스테이크만 8,000원에 먹는 것도 대단한 건데 전체 콤보로 이제 17만 동에 먹을 수 있다는 건 대단한 거죠. 이거는 다 똑같은데 그램수가 많아요. 200g입니다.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감자 샐러드, 뭐 치즈 스테이크, 햄버거, 그 다음에 바비큐 포크 립 있고요. 그 다음에 와, 이거는 뭐 약간 원피스에서 보던 고기인데요. 이런 게 있고, 그다음에 파스타, 그 다음에 필라프 같은 거, 볶음밥. 파스타는 기본적으로 와, 가격대 미쳤습니다. 65,000동, 78,000동, 제일 비싼 게 11만 5천동인데 한국 돈으로 한 5, 6천원 정도고요. 볶음밥 같은 거는 USA beef fried rice, 고기, 네, 튀긴 고기 볶음밥이고요. 그 다음에 다 똑같네. 비슷한가? 모르겠다. 양념이 다른 것 같은데 볶음밥은 가격이 한 4,000원에서 6,000원 정도 합니다.
그 다음에 마실 것들은 뭐 말 안 해도 알겠죠? 35,000동, 뭐 음료수, 소다, 뭐 사이다, 그 다음에 오렌지 에이드, 그 다음에 뭐 에이드 종류인 것 같아요. 레모네이드. 한국 돈은 한 2,000원에서 1,700원 정도. 그 다음에 뭐 티라미슈, 케이크 같은 거 한 2,000원 정도. 네, 여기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일단 먼저 바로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요 레모네이드하고 식전빵이 먼저 나왔습니다. 한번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웃백 같은 식전빵은 아니지만 그래도 센스가 좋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레모네이드부터 먹어보겠습니다. Cheers. 저는 사실상 레모네이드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냐면 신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근데 이거는 누구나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레몬 향이 나는 트립입니다. 탄산수만. 좀 치워두고. 자, 직접 한번 먹어볼게요. 자, 카메라님하고 같이 먹어야 되니까. 자, 반띵. 아, 먹기 전에 엄청 바삭바삭해요. 냄새는 약간 밀가루 냄새. 솔직히 아무 맛도 안 나지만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부드러워요. 혹시 파파이스에, KFC나 파파이스에 파는 소보루빵 아세요? 아, 그런 느낌입니다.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무 맛도 안 나는 것 같아요.
아, 엄청 건강한 맛입니다. 맛있어요. 자, 메인 메뉴들을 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와, 여러분, 일단 메인 음식이 다 나왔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진짜 이 정도면, 와. 일단 메뉴는, 자, 이거는 치즈 스테이크입니다. 이거 제가 시킨 거고요. 네, 지금 제가 한 번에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조금 기다려서 좀 식었는데, 예, 치즈 스테이크입니다. 비주얼이 옥수수, 뭐 고구마, 그 다음에 통마늘 구운 거, 치즈 소스, 뭐 브로콜리, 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까르보나라 파스타입니다, 여러분. 네, 크림 파스타고, 요거는 햄버거, 수제 햄버거죠. 네, 햄버거. 그 다음에 우리 카메라맨님은 일반 스테이크를 시켰어요. 그 다음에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볶음밥인데 고기가 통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배가 많이 고파가지고 가봅시다. 자, 여러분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저는 햄버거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와, 햄버거. 오, 큰일 났다. 오.
햄버거가 너무 큽니다. 커가지고. 와, 햄버거 너무 큰데? 와, 씨. 햄버거가 여러분, 소고기 패티 2장에 계란하고 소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먹어볼게요. 아, 여러분, 이거 맛있는데 손으로 먹기 좀 힘들어요. 와, 입이. 여성분들은 이 칼이랑 거꾸로 썰어 드셔야 됩니다. 나 카메라맨도 드셔야 되니까 좀 반 잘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일단 이거는 카메라맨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햄버거 먹어볼게요. 어? 패티가 버거킹 뺨칩니다. 근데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저는 야채도 좀 같이 있었으면 좋았겠어요. 저는 야채랑 같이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아, 근데 웬만한 수제버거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햄버거는 깔끔하게 정리했고요. 햄버거가 얼마였더라? 햄버거는 5,000원입니다, 여러분. 맛있어? 그 다음엔 스테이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일단, 와, 고기 두께 보십시오, 여러분. 엄청, 엄청 커요. 굽기에 맞게 잘 구워졌는지 한번 볼게요. 저는 미디움을 주문했습니다.
잘 안 보이긴 한데 고기 굽기는 되게 좋아요. 딱 미디움. 아, 이건 치즈 소스거든요. 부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굽는 거 맞나? 찍어 드시지. 맛있어. 굳이 칼로 안 썰어도 돼요. 햄버거 개맛있어. 스테이크를 10,000원 먹으면 한 두 컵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옥수수가 스테이크보다 육즙이 더 많은 것 같은데. 근데 스테이크 진짜 맛은 있고요. 솔직히 맛평가하기가 좀 그런 게 이 가격에 먹을 수 있게 해준 것만으로도 아마 감사해야 될 싶습니다. 예. 근데 맛은 진짜 맛있습니다. Good. 그 다음에는 파스타 먹어볼게요. 와, 파스타 보세요. 이 치즈 꾸덕꾸덕한 거 보십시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퍼졌는데, 그래도. 와, 근데 좀 느끼하긴 해요. 이게 뭐라고 해야지? 아, 치즈 스테이크를 시켜서 그런가 소스가 비슷한 것 같아요. 약간 체다 치즈랑 버터를 같이 넣은 느낌? 맛있습니다. 자, 감자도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는데 약간 혈관이 막히는 느낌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부터 앞에 있던 안 뜨겁겠지. 스테이크 볶음밥입니다, 여러분. 볶음밥이 아니고 덮밥 같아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브로콜리는 좀 빼고 계란하고, 볶음밥은 베이스가 계란 볶음밥 베이스. 계란 볶음밥에 계란 올려서 밥이 다 부서집니다, 여러분. 와, 스테이크. 덮밥 위에 스테이크도 엄청 커요. 소스 찍어가지고. 역시 맛있습니다. 일단 여기는 여러분 맛은 보장됩니다. 평가 이상. 네. 일단 지금 카메라도 식사하셔야 되니까, 죄송합니다. 먹고, 자, 다 먹고 리뷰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일단 이렇게 깔끔하게 태풍이 한번 불고 왔습니다. 여러분, 일단 이 볶음밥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아까 한 입 먹었을 때는 맛은 있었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 베트남 쌀 자체가 우르르한 게 너무 꼬들꼬들해서 약간 밥이 좀 덜 익은 것 같은 느낌이. 그래서 저는 고기는 맛있는데 살짝 이 볶음밥 이 찰기라고 해야 되나? 입에 넣는 순간 뭔가 우르르 빠지고 먹으면 약간 꼬독꼬독해서 사실 볶음밥은 좀 별로였고, 이제 뭐 햄버거 진짜 최고, 그다음에 스테이크, 파스타까지는 다 무난했습니다. 일단은 제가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빌지를 받았는데요. 자, 맨 위에부터 soft drink 1. 내가 봤을 때 저는 제가 아까 제로 콜라를 하나 시켜서 콜라 하나, 그 다음에 이건 뭐지? 5,000원짜리 두 개? 일단은 모르겠고, <laughs> 밑에 버거, 그 다음에 레모네이드, 그 다음에 여러분 진짜 죄송합니다. 베트남 말로 뭐라 써져 있는지 잘 모르겠고, 일단 뭐 스테이크랑 이것저것 다 해서 금액이 70만 2천 동입니다. 합계 금액이 뭐 한국으로 따지면은 한 35,000원에서 36,000원 정도인데, 와, 여러분 솔직히 이 정도면 맛없어도 먹을만해요. 예, 35,000원 정도면 최고입니다. 일단은 제가 계산하고 나가서 이제 총 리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나가시죠. 자, 여러분 일단 오늘 다 먹고 나왔고요. 일단 식사 맛있게 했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인 부분에서 가격 10점 만점에 10점이고요. 그 다음에 맛은 스테이크는 뭐 아웃백만큼은 아니지만 일단은 뭐 굽기라든지 그 다음에 진짜 부드러움 정도가 엄청 좋았고, 그럼 일단은 저렴한 가격으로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제가 봤을 때 연인이든 친구든 가족들이 같이 와도 부담 없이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인 것 같고요. 여기 가게 주소는 제가 영상 밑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간결!